이 세상에 당신을 깨울 수 있는 힘이 있었던가?
전설에 따르면 저 위의 세상에서 기사가 내려와 나를 깨울 수 있다고 했다.
기타라는 무시무시한 무기를 사용해서 우리 왕국을 위협하는 아주 무서운 소리를 만들어낸 죄로
사형을 선고한다.
깊은 바닷속으로 떨어진 로빈슨.
용왕님이 위험에 처해 있어요. 그분을 구할 수 있는 건 기사뿐인데 지금 감옥에 갇혀 있어요. 기사를 구해주세요.
네가 진짜 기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마녀의 저주로부터 바닷속 왕국을 구하라.
저기 봐, 해골들이야!
뭐 하는 거야? 빨리 저놈을 잡아!
신나는 음악으로 제가 곧 깨워드릴게요. 로빈슨과 함께 떠나는 짜릿한 바닷속 모험. 로빈슨의 언더워터 어드벤처. 십일월 바닷속 색다른 동화가 찾아온다.